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자, 제가 드디어 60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사실 집에서 혼자 게임하다가 갑자기 보니까 60레벨이 되어 있어가지고 급하게 녹화를 하게 됐는데, 60레벨이 되면은 어떤 게 변화가 좀 있는지 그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업적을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60레벨 왕의 귀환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칭호 같은 거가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칭호는 파에톤의 귀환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서 이렇게 칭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로프넷 보상이 있거든요. 레벨 보상. 지금까지 이렇게 받아왔는데 60레벨에서는 이제 햄스터를 하나 더 주고 하이파이 메인보드 12개를 줍니다. 그리고 배터리 3개, 그리고 5만 데니. 나름 열심히 달성했는데 보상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배터리 주는 게 어딥니까? 이것도 받아주고, 제가 궁금한 거는 다른 형제 게임에서는 경험치가 이제 금화, 여기선 데니인데 이 데니로 바뀌는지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직 모릅니다, 저도. 자, 간단하게 시뮬레이션 쪽에서 재화를 좀 캐보겠습니다. 자, 하루마사 안 그래도 이제 무기 강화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진급 재료를 살짝 해볼게요. 충전 하나 해야겠다. 아쉽지만 더 넣어서, 자, 한번 보자. 경험치가 데니로 환산되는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아, 아까 데니가 몇인지 내가 기억 못했는데. 아, 잠깐만. 자, 일단 경험치 600이라고 증가되어 있는데 혹시 데니에도 변화가 있는지 제가 잠깐 끊을게요. 네, 한번 녹화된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 데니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쪽에 변화가 있는지도 지금 파악이 되고 있지는 않아요. 어느 부분에서 지금 경험치를 환산해서 다른 재화로 주는지는 눈에 띄게 보여지지는 않고, 그래서 현재까지 파악한 걸로는 다른 형제 게임과 달리 경험치가 금화로 데니로 환산되지는 않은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60레벨을 찍으실 분들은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도 추후에 관련돼서 패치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60레벨을 달성한 간단한 후기. 제가 오픈 때부터 거의 풀충을 매일 했거든요. 물론 이제 중간에 빠진 날도 있긴 하지만은 어떤 식으로 풀충했냐면은 한 달에 픽업에 들어가는 이제 트럭 구매를 제외한 한 달에 그 두 트럭은 기본적으로 결제를 했어요. 픽업을 제외하고. 그런 식으로 풀충을 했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풀충은 사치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캐릭을 빨리 키우고 재화를 확보하고 그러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충전이라는 거는 매력적인 시스템이지만은 60레벨을 찍었다고 해서 경험치를 데니로 환산되고 그런 거는 없고, 아직까지 뭐 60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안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알고 계셨다가 적당하게 충전을 지금의 기조를 유지하시던가 아니면은 좀 변화를 주시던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0레벨을 억지로 빡세게 찍을 필요는 없어요. 게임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찍게 되니까 그 부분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짧게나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소식이 있다면은 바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